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천이십오 학년도 고려대학교 정보학 강의를 맡게 된 박문수 멘토라고 합니다. 네, 저는 이제 강의 이름을 실습 정보라고 하는데요. 그게 이제 저희 전반적인 정보학 이번 시험 내용이 실습 위주로 많이 진행이 될 거라서 이렇게 적어놨고요. 그럼 같이 한번 저희 정보학 강의를 위해서 어떤 것들을 알아야 하는지, 어떤 준비를 해야 하는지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제 소개를 해야겠죠. 네, 저는 연세대학교에서 컴퓨터과학과 수학을 전공을 했고요. 어, 좀 중요한 것들만 보자면 제가 한국정보올림피아드 은상을 받은 이력이 있어요. 근데 이 정보학 시험에 보면은 이제 과거에 있던 정보올림피아드 그 예선 문제랑 비슷한 부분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들을 이용해서 여러분들께 많이 도움을 드릴 예정이고요. 어, 그리고 추가로 제가 인천 중고등학생 대상으로 파이썬 교육 자료를 집필한 경험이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제 중고등학생들이면은 코딩에 대해 모르는 학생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래서 이제 코딩에 대해 잘 모르시는 분들, 또 어느 정도 아는 분들 모두 다 제가 눈높이에 맞춰서 강의를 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러면 정보학이라는 시험에 대한 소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보학은 매년 출제 경향과 난이도가 매우 상이한 과목입니다. 네, 물론 다른 편입을 위한 과목들도 마찬가지겠지만 정보학은 특히나 이런 시험 범위가 C 언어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을 물어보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출제 경향, 난이도가 제가 예측을 할 수가 없고요. 특히나 완전히 개념적인, 이론적인 부분을 위주로 나올지 아니면 실습을 하는, 그럼 진짜 코드 전반적인 관련, 코드를 이해하고 있는가, 문법을 이해하고 있는가에 대해 물어볼지 저희가 예측을 할 수가 없고요. 어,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출제 유형이 어떻게 바뀌든, 또 심지어 이번에는 또 출제 유형이 새롭게 바뀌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출제 유형이 어떻게 바뀔지 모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더 확실하게 공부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네, 정보학 응시학과로는요, 공과대학의 산업경영공학부가 있고 정보대학의 컴퓨터학과, 그리고 데이터과학과가 있고요. 스마트보안학부에 스마트보안학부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저희가 특히 더 얘기할 수 있는 거는 데이터과학과 스마트보안학부가 생긴 지 이제 오래 안 된 과인데 이제 이번에 졸업생이 나오게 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까지는 없던 이제 학사 편입 티오가 생기지 않을까라는 예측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요, 이 전반적인 과들을 보시면 모두 공통적으로 미적과 정보를 같이 하는 과목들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시간 분배를 하실 텐데 이제 다른 과목들보다 시간을 들이기가 충분한 시험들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특히나 이 정보학에서는 여러분들이 만점을 받으실 수 있도록 충분히 노력을 해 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이제 작년에 저희 블리스에서 수강을 하신 분 중에 이제 컴퓨터학과 이제 학사 편입에 합격을 하신 분이 계신데, 자, 그런 것처럼 이 블리스에서 저희가 이런 과들에 대한 준비를 충분히 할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릴 예정이고요. 특히나 여러분들이 이제 자기소개서나 또 면접 준비를 하실 때 제가 더 큰 도움을 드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다음으로는 정보학 출-, 문제가 어떻게 출제되는지 한번 볼게요. 먼저 C 언어 이론에 대한 문제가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제 주로 정말 C 언어의 완전히 개념적인 내용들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객관식 문제로 주로 출제가 되고 있고요. 두 번째로 프로그램 실행 결과를 물어보는 문제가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 실행 결과를 물어보는 문제가 거의 문제의 절반 이상을 차지할 정도로 가장 핵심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C 언어에 대한 문법을 익히시고 하나하나 따라가 보시면서 얘가 어떤 결과를 도출해내는지 잘 따라가 주시면 되는 그런 문제입니다. 네, 세 번째로는 자료구조 알고리즘에 대한 이론 문제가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 자료구조 알고리즘 같은 경우는 이제 C 언어에 대한 개념뿐만이 아니라 문법적인 전반적인 문법에 대한 내용들 모든 것들을 알고 있어야 여러분들이 자료구조 알고리즘 내용을 충분히 이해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자료구조와 알고리즘 배우기 전, 그 전까지의 강의들을 여러분들이 잘 확인을 하시고 잘 배우신 후에 이제 이 내용들을 공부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굉장히 중요한 얘기인데요. 직접 코드를 작성하는 문제가 이번 정보학 시험에 처음으로 출제가 되었습니다. 네, 이 직접 코드를 작성하는 거는 이 앞에 프로그램 실행 결과를 나타내는 문제랑 굉장히 유사한데요. 근데 문제 자체는 굉장히 유사하지만 여러분들이 해결하는 방식은 많이 달라지고 있어요. 그래서 뭐 단순하게 이렇게 글자를 보면은 어떻게 와닿지가 않으실 텐데, 물론 이따가 저희가 예시를 통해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게 기존 출제 유형이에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다음 프로그램의 실행 결과를 작성하는 문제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제가 일단은 이 C 언어를 아예 배우지 못하신 분들을 기준으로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하는지 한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int func라는 게 있고 int main이라는 게 있네요. 이게 가장 큰 덩어리인 것 같아요. 근데 C 언어에서는 항상 이 메인에서부터 시작을 합니다. 네, 그리고 먼저 중요한 것들만 좀 알아보면은 if 만약에 n는 영, 어, n이 영과 같다면 이제 리턴 영이라고 써 있는데 얘는 그냥 아, 이 함수를 끝내겠다라는 뜻으로 이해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n이 만약 영이라면 함수를 끝내겠다는 뜻이 되겠고요. else 그게 아니라면 씨엔티 플러스 플러스라 돼 있는데 얘는 이 씨엔티 값을 씨엔티라는 변수의 값을 하나 추가시켜 주겠다라는 그런 뜻이 됩니다. 그러면 이제 한번 같이 메인부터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 func 이공이사라고 돼 있죠. 이제 function을 줄여서 func라고 돼 있는데 괄호 안에 이천이십사라는 값이 들어가 있어요. 이게 수학에서의 함수와 마찬가지로 어떤 에프엑스 안에 어떤 변수가 들어가면 그거에 대한 결과값이 나타나겠죠. 이게 바로 C 언어에서도 함수의 역할이 바로 그것입니다. 그럼 이천이십사라는 이 숫자가 이 func 여기 안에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천이십사라는 숫자가 int n, 이 n 값 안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럼 여기서부터 다시 if문을 확인을 해보시면 n이 영인지를 지금 물어봤죠. 근데 이천이십사는 영이 아니에요. 그럼 이제 아, 아니니까 else로 가서 씨엔티 플러스 플러스를 실행하게 되겠습니다. 아, 그럼 처음에 씨엔티가 영으로 돼 있으니까 이제는 일이 되어 있겠죠.
그 다음으로 다시 어? 다시 함수 안에 이번엔 n 나누기 십 한 값을 넣었네요. 그럼 n 나누기 십을 해보면 지금 C 언어에서 좀 중요한 특징 중에 하나인데 지금 int라고 선언이 돼 있어요. int라는 건 정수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어, 정수에다 정수를 나누면 사실 이천이십사에서 십을 나누면은 이백이 점 사가 나와야 하겠죠. 근데 저희는 정수형 변수라고 했어요. 그래서 이 소수 부분이 그냥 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다음으로 이 func function 안에 들어갈 값은 이백이라는 값이 들어가게 될 거예요. 아, 그럼 이번에 이공이사가 아니라 이공이가, 이백이가 들어갔겠죠? 그러면 n이 영이니? 아닙니다. 그래서 씨엔티가 또 플러스 플러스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씨엔티가 이가 되겠고요. 다음으로 다시 십을 나눈 값이 들어가겠죠? 다음에는 이백이 나누기 십 한 결과 이십이 들어가게 되겠습니다. 이십이 또 들어가면요. 어, n이 영이 아니네요. 다시 추가가 되겠네요. 그래서 씨엔티가 삼이 되겠고요. 또 십을 나눈 게 들어가네요. 이번에는 이라는 값이 function 안에 들어갈 거예요. 그러면 이라는 값은 다시 영이 아니니까 씨엔티가 사까지 가겠네요. 그러면 이번에는 다시 십으로 나눈 결과를 볼 건데 어, 이를 십으로 나누면 사실 뭐 영 점 오 이렇게 나오겠죠. 근데 소수 부분이 없어지게 되니까 이제야 여기 안에 영이라는 값이 들어가게 됩니다. 아, 그러면 n이 영이니 아, 이제 맞는 거죠. 맞으니까 리턴 영. 이제 함수를 끝내게 되는 거예요. 그럼 결과는 네, 프린트 출력하는 겁니다. 출력하는데 어떤 걸 씨엔티를 출력을 할 건데 씨엔티는 지금 사가 출력이 되겠죠. 그래서 아, 이 문제는 실행 결과는 사구나 라는 사실을 저희가 이 간단한 문법 몇 개를 이해하시면은 충분히 문제를 풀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신유형을 보시면요. 다음 함수는 입력받은 숫자가 몇 자리 정수인지 반환하는 함수이다. 빈칸에 들어갈 코드를 작성하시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사실 저희가 이 문제를 풀 때 어떻게 풀었나요? 그냥 한 줄 한 줄 따라가면서 if문이면 맞는지 확인하고 틀리면 이걸 하고 그냥 한 줄 한 줄 따라가면서 실행만 했을 뿐이에요. 문법에 맞게. 근데 이제 바뀐 문제를 보시면 오, 숫자가 몇 자리 정수인지 반환하는 함수라고 써있죠. 어, 그러니까 사실은 저희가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따라가면서 풀었던 이 문제가 어떤 문제라는 거였을까요? 바로 입력받은 숫자가 몇 자리 정수인지 알려주는 그런 함수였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 바로 저희가 기존에 있던 프로그램의 실행 결과를 물어보는 문제와 자- 직접 코드를 작성하는 문제 차이인데요. 그냥 단순히 따라가면은 이 코드가 어떤 역할을 하는지 저희가 이해를 할 필요까지는 사실 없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어떤 역할을 하는지 알려주고 빈칸을 직접 작성해 보라고 하면은 네, 만약 이 코드가 없다고 생각했을 때 여러분이 이 내용을 채워주셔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사실은 완전히 같은 코드, 같은 내용임에도 불구하고 난이도가 굉장히 어려워지겠죠. 그래서 여러분이 실제로 코드를 이렇게 어떤 역할을 하는 코드를 작성하는 방법을 배우셔야 합니다.
네, 저는 C 언어도 하나의 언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네, 단순히 단어를 암기하는 것만으로는 언어를 완벽하게 습득할 수는 없겠죠. 사실 영어를 예로 들어도 마찬가지예요. 저희가 뭐 단어를 많이 외우고 문법을 많이 안다고 하면은 어떤 책을 읽거나 영어로 된 책을 읽거나 뭐 듣는 데는 문제가 많이 없을 거예요. 근데 실제로 보통 저희가 많이 어려워하는 부분들은 영어로 말을 하는 부분이겠죠. C 언어도 마찬가지입니다. 단순히 저희가 문법을 배우고 하나하나 따라가면서 강의를 따라가면서 문제를 푸는 것만으로는 절대 고득점을 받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방금 같은 빈칸에 어떤 코드를 들어가야 하는지 그런 문제들을 확실하게 해결하기 위해 실습을 통해 직접 코드를 작성해보는 연습을 할 것입니다. 네, 그러면 저희가 어떤 방식으로 이제 정보학 강의를 진행을 하는가? 먼저 강의안을 제가 드리고 강의를 직접 해드립니다. 그리고 관련된 간단한 연습 문제를 풀어드립니다. 네, 여기도 출력 결과는 무엇인가, 뭐 들어갈 한 줄짜리 간단한 코드에 대한 문제가 나와 있죠. 그래서 강의안이 있으면 그거에 대해 제가 간단한 설명 그리고 간단한 문제들을 준비를 하고 있고요. 당연히 이런 문제들만 가지고는 아까 같은 빈칸, 직접 코드를 작성하는 문제를 해결하실 수는 없겠죠. 네, 그래서 직접 코드를 작성해보는 실습 문제도 강의 안에 제공을 하고 있고요. 제가 또 강의에서 간단한 문제들은 직접 코드를 작성해보면서 여러분들이 어떤 논리로 이 코드를 채워나가셔야 하는지 같이 말씀을 해드릴 것입니다. 네, 추가로 이 강의에서 잘 짧게 짧게 하는 그런 실습 가지고는 여러분들이 이런 다양한 문제들을 접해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강의 외로 여러분들이 직접 실습 문제를 어떤 문제를 풀어보면 좋을지 제가 엑셀 파일로 제공을 해드릴 예정입니다. 네, 다음으로는 카카오톡 온라인 줌, 그다음에 BLIS 시스템을 활용해서 일 대일 멘토링 그리고 모니터링을 제공을 해드립니다. 네, 카카오톡 여러분 오픈 채팅을 통해서 이제 중간중간 강의에 대한 질문이 있거나 이제 코드 본인이 실습하신 내용들에 대한 질문이 있으실 때 저에게 카톡으로 문의를 주시면 제가 최대한 빠르게 답변을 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화상 줌 회의를 통해서 여러분이 코드를 작성하셨는데 이게 왜 문제가 되는지, 어디서 오류가 나는지, 또는 다 맞게 나왔는데 왜 정답이 아니라고 그렇게 출력이 되는지 여러분들이 질문을 하시면 제가 이렇게 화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해답을 제공을 해드리고 또 힌트도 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실습을 더 완벽하게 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 예정입니다. 네, 그리고 BLIS 강의실과 고려대 대관을, 고려대학교 이제 강의실을 대관을 해서 파이널 모의고사를 진행을 하게 됩니다. 네, 이제 실전과 같이 저희가 시험을 보기 위해서는 실제로 이런 강의실 또는 직접 이 학교의 강의실을 가서 실험, 시험을 해보는 게 굉장히 중요하겠죠. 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BLIS 여기 있는 강의실 그리고 고려대학교에 있는 진-, 실제 강의실을 대관을 해서 여러분들이 실제 환경에서 시험을 치르는 그런 경험을 해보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정보학 커리큘럼은 다음과 같습니다. 네, 먼저 C 언어에 대한 기초적인 이제 입출력 제어문 배열에 대한 강의들을 진행하게 되겠고요. 그 다음으로는 심화, 포인터 함수 구조체. 네, 여기 있는 내용들은 보통 이제 다른 언어에서는 좀 깊게 배우지 않거나 아예 없는 개념들이 많아요. 그래서 제가 C 언어, 심화로 구분을 해 놓았고요. 마지막으로 이 앞에 있는 기본적인 문법들에 대한 이해와 여러분들 실습을 많이 해보신 이후에는 이제 알고리즘과 자료 구조에 대한 강의를 진행을 하겠습니다. 네, 실습 문제는 이제 기초 개념 강의를 하면은 기초에 대한 문제를 풀게 되고요. 당연히 심화 문제도 똑같이 풀게 되고요. 이제 실전 코딩이란 건 여러분들이 이제 앞에 배운 모든 C 언어 기초 심화적인 내용들을 모두 종합해서 좀 더 어려운 난이도 있는 문제들을 여러분들께 제공을 해드릴 예정입니다. 네, 특히나 이게 구현 실습이란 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지금까지 알고리즘 자료구조 내용들이 좀 어려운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보통 이론적인 문제가 많이 나왔는데요. 지금 이번에 손 코딩, 그러니까 직접 코드를 작성해보는 문제가 처음으로 나오게 되면서 이제 알고리즘 자료구조 문제들도 저희가 직접 코드를 여러분들이 작성을 해보셔야 아, 얘가 어떤 메커니즘으로 돌아가는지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이해를 하실 수가 있고, 또 관련된 혹시라도 관련되게 실제로 코드를 작성해보는 어떤, 물론 자료구조 전반적인 전체를 작성하진 않겠지만 어떤 부분들을 자료구조에서 어떤 특정한 부분들을 완성시키는 그런 구현을 충분히 출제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준비하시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구현을 직접 실습해보는 시간을 갖게 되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십일월, 십이월에는 파이널 모의고사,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런 강의실 대관을 해서 여러분들이 실전과 같은 모의고사를 볼 수 있도록 도와드릴 예정이고요. 이 파이널 모의고사는 지금까지 정보학 출제 경향 그리고 신유형들을 통해 제가 직접 문제를 만들 예정이고, 또 굉장한 다양한 난이도, 이제 쉬운 문제부터 어려운 난이도까지 모두 포함을 해서 여러분들이 시험이 어떻게 출제되더라도 모두 만점을 받으실 수 있도록 제가 문제를 준비할 예정입니다. 네, 코드를 아예 배우, 코딩을 배우지 않은 그런 no base 분들은 삼, 사 개월이면 대비가 가능해요. 사실 다른 과목들에 비해 정보라는 강의가 내용이 아주 많지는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짧은 시간 내에 효율적으로 공부를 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no base 분들은 삼, 사 개월 동안 주에 여섯 시간이면 충분히 강의를 다 듣고 실습 문제를 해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이제 C랑 파이썬 같은 경험자분들은 C 언어 이제 기초 같은 내용들은 아마 다른 언어에서도 많이 다루는 내용일 거예요. 그래서 C 언어 심화부터 수강하시면 되고요. 특히나 C 언어가 아닌 다른 언어를 배우신 분들은 이제 기초 언어에서 문법만 옮겨오시면 됩니다. 아, 파이썬에선 이게 이런 문법이었는데, 뭐 출력이 프린트였는데 C 언어에서는 printf라구나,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옮겨오시는 그런 일들만 하시면 다음부터 심화로 바로 들어가셔서 약 이 개월 동안 주 여섯 시간이면 충분히 대비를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특히나 제가 마지막까지 강조드리고 싶은 건 여러분들이 강의를 듣고 복습하는 것 물론 중요하지만 직접 작성을 해보시고 문제를 푸시는 게, 직접 코드를 여러분들 손을 움직여서 코-, 문제를 푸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제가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네, 실습 정보 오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블리스에서 실습 정보들 여러분들과 함께 강의를 하고 공부를 해보면서 제가 합격의 길로 인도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